존경하는 김태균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님 여러분, 노벨 문학도시 장흥 출신 윤명희 의원입니다. 먼저 오늘 본 의원이 건의안을 발의하는데 적극 협조해 주신 모든 의원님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더 위대한 전남 도정을 만들기 위해서 애쓰시는 김영록 도지사님과 전남 미래교육 발전을 위해 애쓰시는 김대중 교육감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의 노고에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본 의원이 대표 발의한 의안번호 제1302번 외국인 계절 근로자 제도 개선 촉구 건의안에 대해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 인구 고령화는 농어촌의 극심한 인력난을 초래하고 있으며 이는 농업 경쟁력 약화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농어민이 생업을 포기하는 극단적 상황을 방지하고 안정적으로 농업을 영위하도록 지원하기 위해 국가에서는 농어번기 90일간 외국인 입국을 허용하고는 있지만 외국인 계절 근로자 제도를 도입하여 시행하고 있습니다. 2017년에는 1,547명 수준이던 계절 근로자 수는 지난해 67,778명으로 급격하게 늘어 소규모 농가 인력난 해소에도 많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도 시행의 효과 이면에는 문제와 한계 또한 제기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외국인 고용법에 의해 근거를 두고 운영 중인 고용허가제와 달리 외국인 계절 근로자 제도는 출입국 관리법 시행령에 근거한 법무부 지침에 근거해 운영되고 있습니다. 제도에 대한 법적 근거 미비는 브로커 개입에 의한 계절 근로자 착취 등 고용관리, 인권보호에 관한 사회 문제를 지속적으로 발생시키고 있는 실정입니다. 또한 법무부 주관 사업임에도 불구하고 인력 수급을 위한 해외 지자체와 MOU 체결 등 사업을 기초단체가 주관하여 진행하도록 하여 근로자 선발, 입출국, 체류 관리, 교육 등 사업 운영상 안정성이 낮다는 문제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특히 허술한 제도 운영으로 인한 계절 근로자 무단 이탈 발생 시 기초단체의 자체적인 대응에 한계가 있는 것이 현실이며 이 경우 계절 근로자 공급의 중단에 따른 피해는 농어가가 고스란히 떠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문제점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외국인 계절 근로자의 안전적 근무 여건 조성과 계절 근로자의 인권 노동인권 보장을 위한 법적 근거가 마련이 선행되어야 할 것입니다. 아울러 현재 기초단체가 주관하여 운영하도록 되어 있는 제도를 개선하여 광역자치단체가 참여할 수 있는 프로세스를 병행한다면 지역별 농업 특성에 맞는 외국인 계절 근로자 수급 계획이 수립이 되고 기초단체 간 인력 수급 불균형 해소 등 제도 운영의 전문성과 효율성을 제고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부족한 농어촌 인력을 대신하기 위해 도입된 외국인 계절 근로자 제도는 농어촌의 지속성을 담보하기 위해 꼭 필요한 제도입니다. 본 제도가 효능감 있게 추진될 수 있도록 법적 근거 마련과 문제점 개선을 위해 힘을 모아야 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님 여러분, 본 건의안은 지속가능한 농업 유지를 위해 외국인 계절 근로자 제도의 법적 근거를 마련할 것과 광역자치단체 중심의 운영체계를 병행할 수 있도록 제도 개선을 촉구하는 내용임을 감안하시어 원안대로 의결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